역관 장가놈 뭔가 해보자는 수작이 듯한데 그놈 인척은 물론 연줄까지 죄다 조사를 해라. 그놈이 그리할 땐 분명 보이지 않을 손을 움직이고 있는 게이야.
뭐 하나가 부족한데 뭘까? 뭐가 부족할까? 후련한가? 불향기, 향기. 황구가 옵니다, 전하. 소인은 이만.
잠시만 같이 있어주겠는가? 또 악몽을 꾸었다. 도대체 언제쯤 끝이 날까? 이 악순환.
가끔은 그런 생각이 든다. 국왕은 사람이 아닌가 보다. 사람이어서는 안 되나 보다. 중전의 시신이 채 궐 밖을 나가기도 전에 새로운 중전을 맞으란 상소가 빗발쳤다. 오늘도 한국과 관련된 역모자들 수십 명을 귀양 보내고 남인 대신들 중 몇 명은 삼족까지 멸하라 옥새를 찍었다. 그리고 대신들 앞에서는 온갖 강한 척 부릴 수 있는 허세는 다 부렸지.
명분이 있으셨겠지요.
명분 말하기는 좋지. 조정을 안정시키고 왕권을 강화한다는 명분. 너는 이런 내가 무섭지 않느냐?
무섭지 않습니다. 가여우십니다.
과인이 가엾다. 그리 말해주니 꽤 위안이 되는구나. 그런 모습을 보이는 순간 누구라도 나를 이용하려 들 테니까, 심지어 어마마마조차도. 그러다 보니 내 조강 지초조차 그리 외롭게 만들 수밖에 없었구나.
허나 중전마마는 전하의 품에서 편안히 떠나셨을 것입니다. 누군가 마지막을 지켜주는 것, 전 부럽고.